한국 쇼트트랙 간판 스타 최민정이 공정하고 투명하게 코치를 선발해달라고 호소문을 SNS에 기재하며 성남시청 코치 공개 채용은 다시 화두에 올랐다. 최민정이 큰 논란이 될 것을 알면서도 성명문을 공개한 이유가 무엇일까? 최민정은 31일 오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성남시청 쇼트트랙 선수 6명 명의의 코치 채용에 대한 선수 입장이라는 성명문을 올리면서 현재 성남시청 코치를 공개 채용하는 과정에 있다. 시합을 뛰는 건 결국 선수들이라며 선수들이 원하는 감독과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했다. 러시아로 귀화한 빅토르 안이 성남시청 코치직에 지원했으나 탈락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후 올라온 글이어서 더욱 주목받았다. 여론의 관심이 폭발하자 최민정은 이후 인스타그램에 추가 글을 기재하며 나를 비롯한 소속 선수들이 쓴 입장문은 지난 9일 이미 성남시에 제출한 것이라며 선수가 어떠한 지도자를 원한다는 입장문을 내는 건 너무도 조심스럽고 건방져 보일 수 있다. 그럼에도 용기를 냈던 이유는 최근 코치 선임을 둘러싸고 나오는 이야기들 중 지도자의 가장 중요한 덕목은 뒷전에 있고 사회적인 이슈가 주를 이뤄 선수들 모두 안타까웠기 때문이라고 해명했다. 그는 또 성남시청 쇼트트랙 선수들이 원하는 것은 훈련과 경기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상황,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라며 소속팀의 쇼트트랙 전담 코치가 부재한 상황에서 오랫동안 훈련해왔다. 역량이 뛰어나고 선수들과 잘 소통할 수 있는 지도자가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고 거듭 강조했다. 최민정은 마지막 올림픽이 될지도 모르는 2026년 밀라노 올림픽에서 전과 달리 후회 없이 보여드리고 싶다며 시합에 집중해야 할 시기에 입장문을 올리게 되어 성남시청 관계자분들과 쇼트트랙 팬분들에게 죄송하다는 말씀 올린다고 다시 한번 사과했다. 올림픽 2연패를 달성한 대한민국 간판 스포츠스타 최민정이 굳이 큰 위험을 무릅쓰고 SNS에 입장문을 낸 이유는 무엇일까? 러시아로 귀화한 빅토르 안의 국내 복귀 때문에, 국가대표팀 내 성폭력 사건으로 징계받은 김성태의 국내 복귀 때문에, 아니 둘 다 아니다. 답은 코치직에 지원한 7명 중 최종 후보에 들어간 A씨 그 때문이다. 겨우 지방자치단체 빙상부 코치 채용을 둘러싸고 한국빙상지도자연맹까지 나서서 성남시청을 비난했다. 다만 어느 연맹이 겨우 지방자치단체 빙상부 코치 채용에 왈가왈부하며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감독을 선임하라 촉구까지 하는 것일까. 그래 원칙과 이론은 꽤 그럴싸하다. 한 명은 개인의 이익을 위해 특권을 다 누린 뒤 귀화를 해버렸고 또 한 명은 무려 연쇄 성폭력 사건이 일어난 국가대표팀의 감독이었다. 그 둘이 코치 지원을 한다니 공정과 상식에 맞지 않다. 그렇기에 성남시청은 상식에 어긋난 두 사람이 아닌 공정과 상식에 부합한 인물을 코치로 채용했어야 했다. 그런데 그러지 않았다. 진보와 공정을 외치며 뒤로는 온갖 소문을 둘러싼 이들을 최종 후보에 올렸다. 성남시청 코치를 선발하는 과정에서 특정 후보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흘러갔다는 소문이 돌았다.
성남시청 코치직의 빅토르안, 김성태 전 감독, 젊은 빙상인연대를 이끈 여준형 전 코치 등 총 7명이 지원하였는데 실제로 최종 후보에 오른 건 빅토르안과 김 전 감독이 아닌 A씨다. 최민정 등 성남시청 선수들은 진보와 공정이라는 가면을 쓰고 유력 정치인에게 줄을 댔다는 소문에 휩싸인 A씨 내정설에 불만을 느낀 것으로 알려졌다. A씨는 과거 빙상계 성폭행을 추가 폭로하며 스포츠 개혁을 외쳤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의미는 퇴색되었고 개혁은 희미해졌다. 가장 최근 스피드스케이팅 이규혁 동생 이규현 코치 성폭행 사건에 A씨와 A씨가 속한 단체는 그 어떠한 말도 하지 않았다. 성폭행 추가 폭로는 5년 전에 했는데 개혁은커녕 작은 변화도 일어나지 않았다. 여전히 그대로였다. 그런데도 이 현실을 부끄러워하지도 않았고 더는 목소리 내지 않았다. 지도자의 미성년자 제자 성폭행 사건에 침묵하던 지도자연맹은 이번 코치 채용 과정에서 유난히 크게 목소리를 내었으며 개혁을 외쳤던 단체 대표 여준형은 하필 빅토르안, 김 전 감독과 함께 코치직에 지원했다. 참 기묘하다. 최민정이 김 전 감독과의 친분으로 호소문을 올린 것이 아니냐는 시선도 있다. 친분이든 정이든 그의 의도가 어디에서 시작되었든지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코치 채용은 공정의 가치가 훼손되었다는 것이다. 최민정을 비난하고 싶다면 이 공정의 가치에서 어긋난 부분을, 그리고 그 어긋난 지원자들을 비난해야 하는 것이다. 공정이란 공평하고 올바름이라는 뜻이다. 적어도 공정이란 이름으로 이들을 비난할 때는 나머지 후보들도 동일한 선상에서 똑같이 평가를 받아야 한다는 것이다. 그게 공정이고 상식이다. 오늘의 이슈를 살펴본 당신의 생각은 어떠한가요?